자, 갑니다. 가차. 지금 그렇죠. 슥. 뭐야? 야, 설마 진짜로? 아,
크라운 왕국의 왕.
저는 크라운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오, 너무 발견했는데? 자, 이제 대리가차 1번 나와주세요. 폭탄 돌리기라뇨. 아닙니다. 나올 거예요. 소셜 일법 몰드 다 해달래. 뒤졌다. 아, 지금이다. 어떤데? 아, 이거 아니지. 그렇죠. 그렇죠. 나왔잖아. 무난, 무난. 바로 들어가. 이 분위기 그대로. 아, 그렇죠. 아, 잘못 눌렀다. 아, 변동. 두 개. 아니. 아, 잠깐만. 제발. 진짜 초비상. 아니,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 다 픽돌일 가능성 뭐야? 그렇죠? 진짜 나와야 됨. 여기서 나와야 됨.
좋았어. 그럼 어디 한번
그렇죠. 마리. 와, 딱 마지막이었네. 절대 쫄지 마. 명함 다 뽑아가지고 너희들을 정상화 시켜주마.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죠? 에? 잠깐만. 아, 뉴 사회를 여기 제발 나와주세요. 와, 이거 왜 이러지? 잠깐만.
퇴사하면 그만이야.
망했다. 아, 릴렉스 하자, 릴렉스. 두 개?
Say entertainment!
야, 이건 아니야. 야! 아니, 이게 무슨. 와, 내가 가차 개맵다. 아, 무거운 마음으로 신스카 실레이 명함 가보겠습니다. 어라라? 그렇죠.
그렇죠? 아, 뭐 요 정도? 자, 다음은 몰드. 자, 너부터. 그리고 너. 아씨, 필그림 몰드 할걸. 그리고 너. 아, 너. 아! 얘를 먼저 깔걸.
1포 끝나고 신스카 세돌까지 달려주세요.
아, 탐돌이요? 아니, 자기 계정 재물을 자기가 먹겠다는. 이러다 진짜 저승길 동무가 되어버리겠는데요?
제로로 돌아가서 초심부터 다시 시작하라고 하시는구나. 더 살아 무엇하리.
자, 꽉 찬 찬압. 아,
공주의 고양이는
살아서 무엇하리. 그니까 명함 빨리 뽑았을 때 런했어야죠, 니마.
어쩐지 픽업만 개같이 망하더라.
Say entertainment!
야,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형태요. 자, 이분은 7레이 풀돌 총 4개라고 하십니다. 이건 이제 돈을 주면서 잘 부탁드립니다 하는 거거든요. 잠깐만, 이거 금융치료 뭐야? 잠깐만. 벌써?
Say entertainment!
아, 아니 잠깐만. 나 오늘 테트라 왜 이렇게 많이 뽑아? 어, 뭐야? 아니 뭐야? 픽들만 나오잖아. 야, 님들 재화를 태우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러다 명함도 못 뽑는 거 아니야? 아, 망했다. 나 이 말을 해버렸어. 미친. 아주 큰 행운이 나에게 찾아온다. 행운을 끌어오는 신비한 명상음악. 그렇지! 아주 큰 행운이 찾아온다. 2개! 아니, 야! 와, 진짜 픽들. 야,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진짜 미쳤다. 와, 진짜 진짜 미쳤구나 너. 아니 이제 나와?
이응 한 방에 몰빵 받으면 딸깍 한 번에 레후 풀포광이다. 잘 생각하고 신청하거라.
우리 뉴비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나와야 된다. 변동. 아니 나는 잘 뽑혔다고. 뭐야? 유 모던 이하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번엔 마리가 나와야 돼요. 너가 나올 차례? 그렇죠. 와, 일단 마리 뽑았고. 변동.
Say entertainment!
아, 진짜 열받네. 지금 GS25 콜라보 한다고 관심 가져달라는 거니? 변동.
두 개! 나왔다! 자, 하나. 그래도 일단 명함. 그리고 부레이. 설마?
오늘의 당첨은 5번 남주였습니다.
필그림! 아, 필 나와도 사랑스러운 분이. 변동! 야, 뭐야!
Hello.
필그림!
축하합니다. 낙원의 안내자.
일단 도로시, L. 설마, 에이, 아니겠지? 아, 그렇지. 와, 진짜 개놀랬다, 진짜. 에이, 뉴비 살렸다.
오늘의 당첨 축하드립니다.
늦게 신청할걸. 진짜 놀라운 사실이 내 계정이 제일 잘 뽑혔어요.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네, 진짜.